안녕하세요. 중국 비자 발급해드리는 김반장 투어입니다. 중국 무비자 체류가 30일 가능해지면서 90일 비자 신청이 늘고 있습니다. 중국 관광비자, 상용비자 복수 90일을 신청하시면 1년간 1회 방문 시 90일 동안 최대 4회 사용 가능합니다. 중국 관광 90일 비자 신청 서류는 여권 원본, 중국 비자용 사진 한 장, 비자 신청서, 여행 일정표입니다. 중국 상용 90일 비자 신청 서류는 여권 원본, 중국 비자용 사진 한 장, 비자 신청서, 현지 초청장, 출장 일정표입니다. 발급된 관광 90일 비자, 상용 복수 90일 비자입니다. 비자 신청 시 일정표로 고민하지 마시고 김반장 투어로 연락주세요. 비자 신청 시 사진 무료 인화 해드리니 비용 들여 찍지 마시고 연락주세요. 중국 비자 신청은 김반장 투어. 고객님의 출국 일정에 차질 없는 비자 발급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